반갑습니다. 케빈입니다. 십이월 사일 테크투데이는 여러가지 못 전해드린 내용 짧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S 이십이 시리즈입니다. 이번 갤럭시 S 이십이 인도 버전의 BIS 인증에 삼 일 전에 등록된 것이 트위터 IT 유출가 Mukul Sharma를 통해 언급되었습니다. 인도 시장에서는 항상 엑시노스 칩셋이 탑재되었는데, 이번에는 수급 문제 때문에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가 탑재되는 것이 확인되었고, 국내 또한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 탑재가 유력해 보입니다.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의 수율에 관해서 IT 매체 디지타임스를 통해 언급이 되었는데, 먼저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는 어제 전해드린 것과 같이 삼성 파운드리의 사 나노 공정 아키텍처를 기반한 칩셋이고, 수율은 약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언급하였습니다. 참고로 엑시노스 이천이백의 수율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인 걸로 언급이 된 적이 있었으며, 이에 대해 WinFuture 기자 Roland Quandt는 삼성의 S 이십이 시리즈 외에도 전체적으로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가 탑재되는 내년 상반기에 출시될 플래그십 스마트폰들의 재고 문제가 심각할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하였습니다. 그리고 국내 커뮤니티를 최근에 많이 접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최근에 S 이십이 시리즈의 공식 배경화면이 유출이 되었습니다. 유출된 배경화면에서 그린과 레드 색상으로 바탕된 배경화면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이고, 대충 이번 S 이십이 시리즈의 그린 색상과 레드 색상이 어떤 색상이 될지 짐작할 수 있어 보이는데, 이번 그린은 약간 국방색보다는 조금 밝은 톤으로 기존에 언급되던 내용과 동일하게 폴드 쓰리의 그린 스타일과는 다른 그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렇게 배경화면이 유출됐다는 뜻은 이미 유티, 즉 user field testing이 시작되었다는 뜻으로 어쩌면 곧 이번 S 이십이 시리즈의 실물 사진이 추가로 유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. S 이십일 에프이에 관해서 이전에 못 전해드린 내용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년 일월 씨이에스 이공이이에서 발표될 것으로 보이는 갤럭시 S 이십일 에프이의 공식 렌더링이 추가로 WinFuture 기자 Roland Quandt를 통해 유출되었습니다. 롤랜드에 따르면 가격은 육백구십구 유로로 유럽에 출시될 것이라고 밝혔는데, 이를 달러화로 변환하게 되면 미국의 출고가가 될 것으로 보이고, 이는 한화로 변환 시 팔십이만 원에 해당됩니다. 다만 국내에도 출시가 되는지에 대해선 언급된 바 없었으며 국내는 출시되지 않을 것이 유력해 보입니다. 아주 짧게만 차세대 갤럭시 홈 미니 스피커에 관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애플의 홈팟 미니와 비슷한 방식으로 작동되는 스마트홈 스피커 갤럭시 홈 미니의 이 세대 버전이 내년에 출시될 것으로 보인다는 IT 매체 샘모바일스의 단독 내용이 보도가 되었습니다. 갤럭시 홈 미니 투는 오직 한국 시장에서만 단독으로 판매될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되었으며, 모델은 에스엠 브이 삼이공으로 표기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